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격국, 각종 격국들의 파격인 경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뭐 길신격들 위주로 했죠. 예, 이제 그 흉신격들의 파격은 뭐냐를 보겠습니다. 흉신격은 이제 좋은 사주가 되려면 이 흉신을 제어하는, 억제하는, 극제하는 그런 상신들이 있어야 성격 사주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파격이 된다는 거는 이 흉신을 더, 안 그래도 나쁜 놈을 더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더 강하게 만드는 게 파격인 거죠. 그쵸? 자, 이 경우 칠살격인데 얘를 제일 나쁘게 하는 게 뭘까요? 재죠, 재생살. 이렇게 되겠죠. 예. 자, 그래서 칠살격을 딱 있을 때 재가 있으면 일단 주의 깊게 봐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은 기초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지, 사주에서 이렇게 여러 자리가 있잖아요. 다른 십신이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은 달라져요 또. 예를 들면 뭐 재가 이렇게 있는데 식신이 여기 있다 이럴 수 있잖아요. 아니면 여기 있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주는 괜찮아요. 예, 식신제사를 합니다. 이 경우는. 얘는 그렇게 역할을 못할 수 있어요. 너무 멀어서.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일단 그 칠살격에서 제일 이제 유심히 봐야 되는 게 재가 있나 없나. 재가 막 정편재 막 이렇게 투출을 많이 하고 막 이랬으면 그러면은 이제 되게 좀 힘들죠. 예, 힘든 사주고 뭐라고 말을 해줘야 될지 모를 정도로 그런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래도 다 삽니다. 뭐 별 이렇게 큰 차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흉신격 뭐 있죠? 상관. 상관격을 보시면 상관격은 살짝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상관격에서 제일 안 좋은 거는 뭐라 그래야 되죠? 정관이 있으면요. 예, 이거. 아까 정관격도 상관이 있으면 파격이잖아요. 그냥 파격이거든요. 그러면 이 상관격도 마찬가지예요. 상관경관 하는 거죠. 예, 이럴 때도.
근데 이렇게 보면 상관이 정관이 있는 거랑 정관이 상관이 있는 거랑은 조금 성격은 달라요. 대세운에서 뭐 무슨 운이 오느냐에 따라 달라요. 왜냐하면 이 월지에 있는 게 왕이라고 그랬잖아요. 왕은 일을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신하들을 시켜서 신하들이 해온 업적을 내가 받는 거예요. 그쵸? 근데 이제 상관격이면 상관이 왕이고 정관격이면 정관이 왕이기 때문에 대세운에서 요 위에 상신이 되는 그것들하고의 비교를 해보면은 이 월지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격이랑 비교하는 게 아니라 일단 요 신하들을 먼저 만난다는 거죠. 우리가 왜 어떤 뭐 이제 왕이랑 신하가 있으면 누가 막 오면은 신하들이 먼저 그 사람을 확인하자, 먼저 대면을 하잖아요. 바로 신하들을 안 거치고 왕을 볼 수 없죠. 그러니까 상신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상관격은 정관이 오면 예, 파격이에요. 근데 예외가 있다고 그랬죠. 예외. 예외 하나 있다고 그랬죠. 금일간일 때. 예, 금일간일 때를 볼게요. 또 한번 중요하니까 또 얘기할게요. 자, 금일간일 때는 신금도 마찬가지고, 자, 여기 상관이 되려면요. 자월이죠. 그쵸? 자월. 자월에 태어난 경금. 이렇게 되면요. 이때는 정관을 보면 흉한 게 아니라 오히려 정관을 보면 엄청 귀격이 됩니다. 예. 조후 때문에. 얘는 상관 경관을 안 해요. 오히려 이 정관을 이용합니다. 이 경우에는. 추운 금이 너무 추워서 그냥 꽝꽝 얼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병정화가 있으면 금을 녹여서 이제 다른 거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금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후도 충족함과 동시에 이 관을 쓸 수 있다. 그래서 금수상관만 예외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다 그쵸? 그 외에는 모든 일간의 그 상관격은요, 정관 보면 일단 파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칠살을 볼 수 있잖아요. 그쵸? 상관도 칠살이 있을 수 있죠. 아까 정관을 보듯이 칠살도 볼 수 있는데, 이제 이 경우는 이제 당연히 파격인데 얘가 있으면 또 더 파격이에요. 상관생재 재생살 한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식신하고 같아요. 상관대사를 바로 못합니다. 이 경우에는. 원래 이렇게 되면 좋죠. 상관대사, 상관합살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신제사라고 거의 동급 레벨로 좋은 사주인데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바로 극을 못하고 이렇게 통관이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죠. 예. 항상 유심히 봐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우리 상관패인 사주 많이 있다고 그랬죠? 예. 좋은 사주. 자, 이렇게 상관격인데 인수를 봐서 상관패인 사주가 이렇게 성격이 됐다고 쳐요. 근데 이제 조건이 있다고 그랬죠. 상관패인 사주는 일간이 되게 약해야 돼요. 저번에 얘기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게 있다, 만약에 막 뿌리 지장간이 다 있고 이러면은 일간이 엄청 강하잖아요. 자, 이러면은 힘들어요. 인수에 공이 없는 거죠. 인수가, 그리고 이제 인수가 만약에 강하잖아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있어요. 이러면은 상관패인이 잘 안 돼요. 상관패인이 성격이 되려면요, 상관도 적당히 강하고, 그러니까 뭐 투출하고 지지에 뿔이 있고 이런 게 강한 거예요. 상관도 힘이 있고 인수는 적당하고 세면 안 됩니다. 인수 적당하고 일간이 매우 약해야 돼요. 그래야지 상관패인의 성격 사주가 돼요. 그러니까 주변에 보면 상관격인데 인수가 있는 사주가 꽤 있는데 보면은 그 조건을 맞추기가 힘들어요, 좀. 예. 뭐 그 조건 여러 가지 중에 꼭 한두 가지가 빠지더라고요. 이 경우는 그러니까 지금 이 제가 펼쳐놓은 카드로 보면 왜 안 좋냐면 일간도 강해. 그럼 안 좋죠. 인수도 너무 세요. 안 좋죠. 상관 너무 약해요. 그쵸? 이럴 때는 상관 폐인, 그러니까 상관이 인수를 쓰는 게 아니고요. 인수가 상관을 죽여요. 그러니까 거의 그 글에서 상관을 못 쓰게 만들어요. 그러면은 도식이랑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 게다가 이 강한 인수가 계속 악순환이 계속 돌고 도는 거죠. 강한 인수가 일간을 또 안 그래도 강한 일간을 계속 생해요. 계속 생해서 인비가 엄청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비가 강하면 식상이 있어서 설기를 잘하면 뭐 좋은데 지금 얘 죽었잖아요. 이미 극당하고 있잖아요. 그걸 안 당해도 상관이 지금 뭐 이렇게 있어서 그걸 안 당한다고 쳐도 일간이 강하면은 요 상관 하나로 이렇게 강한 일간을 설기를 못 시켜요. 그러니까 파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상관패인격은 일간이 매우 약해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흉신격 뭐 있죠? 양인격 있죠. 양인격. 양인격은 제일 용신이 뭐라고 그랬죠? 관이죠. 관. 관살. 칠살. 일단 칠살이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없으면 정관. 그것도 없으면 식상, 생재, 식상하고 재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근데 만약에 양인격인데 식상도 없고 재도 없고 정관도 없고 편관도 없다. 뭐 인수만 가득하다, 뭐 인비로만 가득하다 이러면요. 이제 엄청 힘들죠. 예. 그게 또 이제 그런 제가 많이 봤는데 그런 경우 양인격인데 인비만 가득한데 그게 만약에 화토다. 화토로 양인이다. 목화로 양인이다. 이러면은요. 특히 화토가 더 좀 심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약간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가령 예를 들면 내가 너무 힘이 너무 세요. 씨름 선수야 막. 너무 힘이 강해서 막 주체를 못 하는데 이거를 풀 길이 없는 거죠. 이 힘을 어디다가 써야지 좀 내 정신이 맑아지고 그게 뭐든지 좋아지는데 뭐 쓸 수가 없는 상황이 오는 거죠. 그러면은 계속 누적이 돼서 힘이 이제 점점 사람이 시들시들해지는 거죠. 그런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런 사주들은요, 종교인을 하면 좋아요. 종교인.
예, 뭐 목사나 스님, 그러니까 세속이랑 약간 상관이 없어요. 그런 사주들은 별로 관심도 없어요. 예. 능력은 있으되 딱히 돈 벌거나 이렇게 막 지위에 뭐 권위를 누리거나 이런 거에 딱히 관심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이제 뭐 하다못해 봉사활동, 그러니까 뭐 봉사해도 왜 최저임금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하여간 그 힘을 좀 설기를 해서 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양인격이 칠살도 없고 정관도 없고 식재도 없다. 그러면은 식재가 아니더라도 식상이라도 있어야 돼요. 예. 그러면 오히려 재만 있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양인격이 되게 강한 양인격인데 재만 있잖아요. 그러면은 얘 군겁쟁제 돼요. 그러니까 얘 못 써요. 죽어요, 얘가. 이 강한 이 인비들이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차라리 식이 나은 거죠. 훨씬. 이렇게. 상관도 좋고요. 이 강한 힘을 좀이라도 빼야 되잖아요. 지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양인격 했으니까 뭐 남았죠? 월겁격, 록겁격이 남았죠? 비견격이나 그 겁재격. 자, 비견이나 겁재. 아까 양인은 뭐죠? 양일간의 겁재일 때 그 양인이라고 그랬죠. 자, 그 나머지는 다 록겁격입니다. 록겁격. 자, 월지가 비견이나 겁재인 경우를 이제 록겁격이라고 하는데, 양인하고는 뭐 비교도 안 되지만 그래도 얘도 엄청 강한 거예요. 극신 강한 거. 월을 타고 태어났잖아요. 금이면은 뭐 신유월에 태어나고, 그쵸? 목이면은 뭐 인묘월에 태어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월겁격이 안 좋은 경우는 뭐냐면은 월겁격은 원래 관이 용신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살이 와버리면, 살이 있으면요 안 좋아요. 얘는. 아까 양인은 이게 와야 좋은데 록겁은 아무리 강해도 양인보다 못하거든요. 요거를 대적을 못해요. 편관을. 특히 이렇게 같이 인성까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편관은 죽지를 않아요.
재복을 해야 되는데 이 인수가 계속 지키잖아요. 그쵸? 그럼 되게 힘들죠. 만약에 위치가 이렇게 있으면 조금 나아요. 왜냐하면 이때는 이 인수가 일간을 생하기 때문에 편관을 지키는 것보다는 좀 나은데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는 이제 파격인 거죠. 그렇죠? 왜 파격이냐면요. 이제 원래 더 정확한 이유는 아까랑 비슷해요. 이 편관은 인성을 엄청 강하게 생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일간이 비대해서 걱정인데 이렇게 더 일간을 더 태양하게 만드는 거죠. 힘듭니다, 이런 경우. 자, 그래서 우리 8가지 격, 8, 9가지 격의 이제 파격 사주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기구신에 대해서 알아본 거예요. 각종 격의 기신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